KBS 국악 한마당이 반딧불의 고장 무주를 찾아갑니다. 화려한 성음, 경기 명창 김영임, 옹골진 소리를 전하는 남상일 명창, 국악의 대중화를 이끄는 소리꾼 김산옥, 판소리와 트로트, 장르를 넘나드는 국악신동 김태연. 구월 일일 무주 등나무 운동장에서 펼쳐지는 국악 한마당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무주 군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알려진 무주 진암공원. 그곳에는 조선시대 명사와 묵객들의 풍류를 즐긴 누각이 있습니다. 선조 때 문신 백호임제가 호남의 삼한인 무주 한풍루, 남원 광한루, 전주 한벽당 중에서도 으뜸으로 꼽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임진왜란 당시 왜군의 방화로 소실되고 보수 과정을 거치면서 수난을 겪기도 했습니다. 조선시대 건축 양식과 품격을 간직하고 아름다움을 인정받아 지난해 유월 국가지정문화재 보물로 승격됐습니다. 인고의 세월을 거치면서 더욱 위풍스럽고 단단한 모습을 지닌 한풍루. 한풍루는 자랑스러운 전북입니다.
모처럼 들뜬 마음으로 명절 기다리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렇게 연휴 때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 때문에 우려스러운 목소리도 많습니다. 다만 다행인 건 이번 연휴 기간 동안 전국 원스톱 동네 병의원 오천여 곳이 문을 연다고 합니다. 혹시나 연휴 기간 동안에 이상 증상 있으신 분들은 주저 마시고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우리 모두가 행복하고 또 풍성한 추석 연휴 맞이하기 위해서는 나부터 개인 방역수칙 철저히 지켜야 한다는 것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생방송 투데이전북, 그럼 오늘 첫 소식 시작해 볼 텐데요. 오늘 첫 소식 정현우 리포터가 준비하셨죠?
네, 진현 아나운서 혹시 명절 선물 준비하셨어요?
어, 저 아직 준비 못했어요.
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음.
저희가 어, 설 명절 거리두기 해제 이후 추석 명절이 어, 처음으로 이제 돌아왔는데요. 무언가 의미 있는 선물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윽한 포도 향에 한 번, 달달하고 진한 맛에 두 번 놀란다는 유럽종 포도의 매력에 빠진 청년 농부가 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지평선의 고장 김제입니다. 여름의 막바지자 민족 대명절 추석을 앞둔 요즘 수확이 한창인 과일이 있는데요. 향이며 과즙이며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아 모든 이들에게 인기 만점인 포도. 이곳에 이 포도와 아주 진한 사랑에 빠진 청년이 있다고 해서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들 어딘가 좀 달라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포도 향이 너무 좋아서 막 따라 들어왔는데 모양도 그렇고 이 색깔하며 향도 그렇고 제가 알던 거랑 좀 달라요.
저희는 일반적인 포도가 아니고 다양한 향과 맛을 가진 유럽종 포도를 재배하고 있어요.
이게 유럽종 포도예요?
네.
비옥한 토양과 풍부한 일조량이 특징인 김제평야는 포도가 자라기에 최고의 환경인데요. 최근 이곳에서 소비자들 사이에 없어서 못 먹는다는 유럽종 포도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이 포도 농가는 매일같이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죠.
근데 우리나라 국산 토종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유럽종을 시작한 이유가 있으세요?
캠벨과 거봉도 맛도 좋고 향도 좋지만 우리한테는 너무 익숙하잖아요. 그렇게 다른 품종을 찾아보다 보니 맛도 좋고 향도 좋고 모양도 예쁜 유럽종 포도를 찾게 돼서 재배하게 됐습니다.
멀리서 온 귀한 손님이라 이 포도를 키우기까지 남모를 고충도 많았는데요. 얼마나 거름을 주어야 하는지, 언제 알속기를 해야 하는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지만요. 우직한 애정 덕분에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부모님이 포도 농사를 지으심에도 밭에 나가서 일하면은 힘들고 덥고 힘들고 그러니까 농사 짓는 걸 되게 싫어했는데, 고등학교 때 체험학습을 통해서 다양한 포도들을 접하게 되었고 그때 매력을 느끼고 농업에 시작하게 되었죠.
할아버지부터 무려 삼 대에 걸쳐 포도 농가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랜 경험에 젊은 패기가 더해져 지금의 포도들이 결실을 맺게 된 겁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이론적인 부분을 많이 배우는데 실질적으로 나와서 해야 되는 거는 실무거든요. 근데 이론과 실무는 일단 가장 다르다는 것도 있고, 제가 생각했던 포도랑 실질적으로 나와서 해보는 포도랑은 아예 이게 하늘과 땅 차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부모님한테도 배우고 있는 중이고 혼자도 열심히 공부하고.
아직은 생소한 이 유럽종 포도는 우리에게 익숙한 샤인머스켓뿐만 아니라 수십 가지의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여러 향과 맛을 즐길 수 있다는 것도 유럽종 포도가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하니비너스 한번 맛보세요.
아니, 제가 볼 때는 아무리 봐도 샤인머스켓인데. 음, 음. 와, 신기해. 분명히 전 샤인머스켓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입에 들어가자마자 뭐랄까 그 벌꿀향이라고 할까요? 입안에 촤르르 퍼지면서 입에서 톡 터지는데 약간 질겨요, 껍질이.
모양은 비슷할지 몰라도 맛이나 향이나 식감이 아예 다르거든요. 베니바라드라는 유럽종 포도인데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음. 우와, 포도죠? 근데 신기한 게 입에 들어오니까 이게 풋사과의 맛과 향이랄까? 뭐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듯 유럽종 포도들은 다양한 맛과 향을 가지고 있어서 취향에 맞게끔 선택해서 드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아직은 사 년차 초보 농사꾼이지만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쌓아온 노하우 덕분에 포도에 대해 모르는 게 없습니다. 이때 열심히 수확하다 보니 생긴 궁금증 하나.
궁금한 거 하나 생겼어요. 보통 포도농장 가면요, 이렇게 봉지라고 하나?
네.
싸개라고 하나? <laughs> 싸놓잖아요.
네. 봉지를 씌우면은 새가 쫓는 것도 방지를 할 수가 있고 벌레들이 건드는 것도 방지를 할 수 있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더 예쁜 색이나 맛이나 향을 내기 위해서 봉지를 씌우지 않고 있어요.
그럼 손이 훨씬 더 많이 가겠어요.
근데 손은 훨씬 더 많이 가긴 하지만 더 예쁜 색상을 내고 소비자분들이 더 좋아해 주시기 때문에 저희는 그 트렌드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포도는 과육이 무르고 풍미가 강한 특성상 손이 많이 가는 작물인데요. 날씨와 습도의 영향까지 많이 받아 여간 기르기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또 계절 과일이다 보니 저장력이 짧아 수확 시기를 맞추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 어려운 일들을 이 젊은 농부는 묵묵히 해나갑니다. 이곳에서 기르는 포도의 종류만 해도 무려 열 가지에 이르는데요. 당도와 맛, 풍미까지 모두 달라 전국 각지 미식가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껍질째 먹는 유럽종 포도 특성상 수확 시기에 이르면 농약은 전혀 쓰지 않는다고요.
포도는 신품종이 계속해서 개발이 되고 있어서 그 우리 농장에 맞고 또 소비자 입맛에 맞는 품종을 찾아내려면은 계속해서 알아보고 공부를 해야 돼서 주로 품종 특성이나 맛 그리고 재배 쪽으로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같은 포도지만 재배 방식이 달라 숱한 실패와 좌절 끝에 자신만의 농법으로 포도를 기르고 있다는 이명근 씨. 외국에서나 볼 법한 과일을 이곳에서 맛볼 수 있게 된 것도 이런 노력이 있어서입니다. 투명한 재배 과정과 깨끗한 절차까지도 소비자들의 마음을 생각한 숨은 배려 가득입니다.
아무래도 그 수입에 들어오는 포도보다 국내에서 재배되는 게 맛도 좋고 향도 좋고 뭐 무엇보다 믿고 먹을 수 있으니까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당도가 높고 산미가 있는 이 포도는요, 다른 식재료와 잘 어우러져 다양한 요리의 재료로도 활용되는데요. 레스토랑에서나 볼 법한 까나페와 샐러드, 포도 식초로 만든 에이드까지 함께하면 새콤달콤 포도 한 상 완성입니다.
짜잔! 여러분 보이십니까? 와, 이 포도밭에서 여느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이 고급스러운 한상이 차려졌어요. 전 진짜 이 까나페가 너무 궁금했거든요. 음! 이 포도의 달콤함과 과자의 바삭함? 거기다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생크림의 부드러움까지 해가지고 야, 뭐 맛있다. 이 말이 여기에 딱 맞아 들어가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집에서 간단하게 예쁘게 요리해서 드시고 싶으실 때 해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맛은 당연지사. 포도의 예쁜 빛깔과 모양은요, 요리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보이게 합니다. 예쁘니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건 착각 아니겠죠?
앞으로 이 유럽 포도에 대해 꿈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더 많은 유럽종 포도를 발굴해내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두 번째로는 많은 사람들이 유럽종 포도를 쉽게 접할 수 있는 체험 농장을 만들어 보는 게 두 번째 목표입니다.
제가 오늘 이 김제에서 하루 동안 이 포도의 달콤함에 푹 빠졌거든요. 여러분도 이 유럽 포도의 달콤함 절대 놓치지 말고 꼭 맛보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laughs>
여름의 끄트머리, 김제에서는 청년 농부의 땀과 정성이 알알이 연그러갑니다.
김제에서 삼 대째 포도 농가를 이어오고 있다는 주인공 만나봤습니다. 김제가 쌀만 품질이 좋은 게 아니었네요. 이렇게 포도 같은 과일 재배하기도 그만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이 모래와 황토가 섞인 사양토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 포도 재배에도 어, 그만이라고 하는데요. 게다가 이명근 씨는요, 굉장한 열정으로 또 농사를 하고 있거든요. 이 크기와 또 모양만 봐도요, 벌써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포도 알의 색깔이나 모양들이 또 굉장히 다양하고 무엇보다 이 젊은 열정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가 더욱 기대가 되네요.
네, 앞으로 꿈도 참 많은데요. 이명근 씨는 같은 일을 하고 있는 청년 농부들과 모임도 좀 하고요. 또 더 다양한 분야의 농사를 접하고 싶다고 합니다. 이런 농부들이 더 많아질수록 우리의 농업도 더 앞으로 미래가 밝아지겠죠.
맞습니다. 농가에 젊은 에너지를 더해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어, 다양한 유럽 품종의 포도 이번 추석 명절 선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김제 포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생방송 투데이전북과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시간 다섯 시 사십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순서는 생활 속 전반에 걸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안전사고에 대한 대처와 예방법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아는 만큼 안전하다 함께하시죠.
아는 만큼 안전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는 안전맨 이원준.
안전교관 최재현입니다.
네, 오늘도 대원님과 함께 우리 삶에 유용한 안전상식 배워볼 텐데요. 대원님, 오늘은 어떤 안전상식 배워볼까요?
네, 요즘 여름철 무성하게 자란 풀을 제거하기 위해 또 다가오는 명절에 대비해 벌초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네.
그래서 오늘은 벌초할 때 사용하는 이 예초기 사고 대처법과 발생할 수 있는 안전수칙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앞에 보면은 이렇게 예초기가 놓여 있는데 일단 먼저 예초를 하려면은 이 예초기를 짊어져야죠.
잠시만요.
네.
그렇게 사용을 하는 게 맞긴 맞는데 그 전에 점검해야 될 게 있습니다.
네.
바로 먼저 예초기 칼날에 휘었는지 혹은 부서지진 않았는지 확인을 해야 하고, 그 다음은 안전장비를 착용해야 합니다. 착용해야 되는 안전장비로는 보호 안경, 장갑, 무릎 보호대 등이 있습니다.
어차피 예초기를 풀을 베는 건데 굳이 뭐 이런 보호 장비를 착용할 이유가 있나요?
예, 예초기 사고는 주로 칼날이나 돌이 튀어서 발생하기 때문에 반드시 안전장비를 착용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런 풀 주변에 돌 이외에도 나뭇가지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나뭇가지도 사고 발생의 위험 요소이기 때문에 작업 전에 반드시 주변을 정리하고 하는 게 좋습니다.
아, 지금 대원님 얘기를 듣고 보니까 이 풀 사이사이에 돌이랑 나뭇가지가 정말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예초기가 칼날이 이렇게 좀 날카로워가지고 정말 찰나의 순간에 사고가 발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초기 사고의 대부분이 이 칼날에 피부가 찢어지는 사고가 많습니다.
음.
상처 부위는 주로 팔, 그리고 손, 다리 등이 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 칼날로 인해서 피부가 찢어지거나 베었을 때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까요?
먼저 열상 등의 상처를 입었다면 이 상처 부위는 손수건이나 거즈로 압박해 지혈을 해야 하고요. 상처 부위는 심장보다 높은 곳에 위치시켜야 합니다. 만약 심한 부상을 입은 경우에는 일일구에 신고하고 신속히 병원으로 방문해 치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
그 밖에 예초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이제 예초기 작업 전에는 반경 십오 미터 이내에 사람이 접근하지 않도록 조치하는 게 중요하고요. 만약 작업 중 이물질이 칼날에 끼었다면 반드시 동력은 차단하고 장갑을 낀 손을 이용해 이물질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작업 중에는 반드시 양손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리고 벌초를 하러 산에 많이 가잖아요. 또 산에, 산에 가면 또 많이 있는 게 벌들인데 이 벌들도 굉장히 위험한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딱 이맘때가 벌의 활동이 왕성한 시기거든요.
음.
그래서 벌 쏘임 환자도 팔월과 구월에 가장 많습니다.
음.
따라서 작업 중에 이제 벌 쏘임을 방지하기 위해 벌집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하고, 만약 벌집이 있다면 무리하게 제거하기보다는 일일구에 신고해서 조치를 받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예초하실 때 오늘 배운 안전수칙 잘 기억하시고요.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늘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는 만큼 안전하다!
추석 앞두고 이맘때 벌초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럴 때 어, 안전사고가 많이 발생하곤 하는데 아마도 이렇게 벌, 예초기를 자주 사용하진 않아서 그런 거겠죠.
네, 맞습니다. 게다가 이 예초기 칼날이 굉장히 날카롭잖아요. 조그만 실수에도 큰 부상이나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칼날을 확인할 땐 꼭 전원을 차단해 주시고요. 어, 또 이 돌이나 나뭇가지가 튈 수가 있으니까 작업 전에 미리 주변을 잘 정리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보호안경이나 안전장갑 등 안전장비도 꼭 착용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는 만큼 안전하다. 오늘은 벌초하실 때 사고 관련 대처법 알아봤습니다. 축구가 좋아서 이 한국에 온 영국 사람이 있습니다. 축구 종주국을 떠나서 한국을 찾은 이유가 궁금해지는데요. 한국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생활하고 있다는 영국 사람 이야기 함께 가보시죠.
I'm from England. I've been in Korea for fourteen years. 축구는 전쟁이잖아요, 전쟁. 공 위에서 싸워야 돼. 탁구, 몸싸움, 가끔씩 싸우기도 해요. 경기 마치면 악수하면 돼요. 축구장 안에서는 재밌게 해야 돼요. Let's have fun. 나쁜 축구 없어요.
마을의 작은 변화를 몰고 온 한 축구장. 이곳에 축구 때문에 한국에 정착한 영국인 마트가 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여행 왔다가 한국에 정착한 지 십사 년. 축구를 시작한 후 공 굴러가듯 자연스럽게 그의 한국살이도 시작됐답니다.
뭐 축구 코칭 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 유치부 학생, 대학생까지 하고 있어요. 십사 년 동안 계속, 계속, 계속 하고 있어요. 진짜 두 번째 집 같아요. 두 번째 집. 학생 맨날 와서 여기 재밌게 자고, 이게 사랑하는 장소. 진짜 사랑해요. 몸싸움 연습.
즐거운 축구를 위해 마트가 강조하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손 올려, 손 올리고. 아, 옆으로, 옆, 옆으로 서, 옆으로.
바로 몸싸움.
이제 그 공 차면 돼. 잡아. 아? 그건 지켜, 지켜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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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세 개. 어. 야, 빨리.
마트는 세게 하라고 외치지만 그게 어디 쉽나요?
빨리. 가까이 오면 이렇게 밀고, 뒤에 밀고. 오케이?
축구에서 몸싸움은 경기의 일부. 축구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선 몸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내려가야지, 내려가야지.
온몸을 부딪히며 공에 한 걸음 더 다가선 시간. 그 끝엔 시원한 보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이리 와봐. 모여 씻어, 모여 씻어. 야, 시원하지, 시원하지.
연습은 물론 연습을 마무리하는 방법까지 특별한 이 축구 클럽. 이 안에선 모든 시간이 놀이의 연속입니다. 그러니까 이대로 끝날 리가 없겠죠? 날렵하게 호수를 가로챈 데니스의 기습 공격. 그 대가는 즉각적인 응징.
하지 마. 아? 하지 마.
이곳에선 공 차는 소리만큼이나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활기찹니다.
아?
감독님이 재밌어요. 그리고 애들이랑 애들이랑 축구하는 게 재밌고.
친구들 모두 다 어, 재밌게 훈련하고 다 즐겁게 하려고 하고 어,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밤이 내린 축구장으로 눈에 불을 켠 선수들이 모였습니다. 며칠 후에 있을 초등학교 오, 육 학년부 경기를 앞두고 훈련이 한창인데요.
Nice pass, nice pass.
장난기 많던 아이들이 이렇게 진지한 데는 이유가 있답니다.
며칠 있으면 경기 있어요. 포항에서. 골든 주니어랑 경기 있어요. 조금 라이벌 팀 같은데, 근데 우리 팀 많이 졌어요. 우리는 꼭 이기고 싶어요. 이 정호.
상대는 마트내와 전국 일, 이 위를 다투는 라이벌.
야, 몸싸움 거 나쁜 거 아니야. 오케이? 맞지? 정호 잘하는데 맞지? 오케이? 레디? 플레이.
경쟁팀에게 최근 잇따라 패한 건 몸싸움에서 밀렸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버텨야 상대팀을 넘고 전국대회에 나갈 수 있습니다.
사 초, 사 초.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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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야, 정호, 보, 보, 정호, 보, 보. 자, seven seconds, seven. Ready?
체력이 아니라 마음이 약해 몸싸움에서 밀리는 제자들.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마트는 이 밤 몸싸움 대회를 열었습니다. 공을 지키며 버티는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는 아이들. 이번 대회에선 라이벌을 이길 수 있을까요?
잘해야 된다, 오늘.
며칠 후 경쟁팀과의 경기가 있는 날.
아, 바로 놓으면, 먼저 놓으면 안 돼. 세현이 잘하면 정우 스트라이크 할 수 있잖아. 아?
차 안에서도 작전 회의가 한창인데요.
오늘 경기는 어떨 것 같아요? 항상, 항상 게임 가기 전에 조금 긴장되고. 근데 오늘은 연습 많이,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 느낌 좋아요. 잘할 수 있어요.
축구팀에겐 꼭 이겨야만 하는 시합이 있는 법. 이 아이들에겐 그게 바로 오늘의 경기입니다.
가운데 수비 오늘 승준, 오케이?
라이벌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지만 문제는 마트팀이 최근에 계속 졌다는 건데요.
라이트 백은 도민 먼저 시작, 도민. 데니스 미드필드, 오케이? No position, no more. 오케이? 몇 골 넣을 수 있어, 좀? 여섯 골? 여섯 골. <laughs> 야, 열심히 하자. 끝까지 같이 싸우고, 어? 몸싸움 하고, 오케이? 네. 파이팅.
자신감을 되찾기 위해서 꼭 이겨야 하는 시합. 드디어 막이 올랐습니다. 오, 육 학년부 경기라지만 육 학년 학생이 더 많은 포항팀. 체격에서 밀리다 보니 몸싸움에서도 마트팀이 자꾸 밀립니다.
승준 말해, 승준. 승준 말, 말. 아니, 승준! 잘했어, 잘했어, 승준.
애가 타는 마트. 하지만 그의 외침은 제자들에게 닿지 않고 폭염에 경기의 피로감까지 더해져 아이들의 다리는 무겁기만 합니다.
지금 저 팀 너무 편해 차고 있어. 어? 다시 붙어야 돼. 몸싸움 하고. 어? 연습했잖아, 연습. 오케이? 이십 분 남았어, 이십 분. 그까지 열심히 하자.
스승의 응원을 등에 업고 남은 이십 분을 향해 뛰어든 제자들. 한결 빨라진 몸놀림에 몸싸움도 피하지 않는데요. 그렇게 잡은 기세를 데니스가 드디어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나이스 패스, 동호.
축구는 무조건 즐겁게. 그러기 위해선 몸싸움도 받아들이란 마트의 가르침을 새기며 열한 명의 제자가 축구장을 누빕니다. 넘어지고도 포기하지 않은 데니스와 아이들의 팀플레이는 골로 이어졌고 경기는 마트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몸싸움도 악수 하나로 용납되는 축구의 세계.
잘 싸웠어. 두 분 잘 싸웠어, 맞지? 오지 마지막 잘 싸웠어. 어?
단점을 이겨내고 축구를 더 즐기는 법을 배운 아이들과 데니스. 이들에게 승패보다 더 중요한 건 행복입니다.
우리는 계속 행복해 자고 싶어요. 여기 운동장 오면 학생 웃으면 예, 기분 좋아요. 계속 앞으로 계속 행복한 축구하고 싶어요.
축구는 저한테 가족 같은 존재예요.
축구장에는 제 가족이 다 있으니까 편하고 너무 좋아요.
우리 가족은 행복하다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들. 그 비결은 축구에서 찾은 팀플레이입니다. 축구를 통해 인생을 사는 원팀. 마튼의 가족에게 세상에 나쁜 축구는 없습니다.
한국에서 축구를 가르치는 영국인 선생님의 이야기 만나보고 왔습니다. 매우 강한 제십일 호 태풍 힌남노가 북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번 주말쯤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수확을 앞둔 농작물 관리에 조금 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생방송 투데이전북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무주 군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알려진 무주 진암공원. 그곳에는 조선시대 명사와 묵객들의 풍류를 즐긴 누각이 있습니다. 선조 때 문신 백호임제가 호남의 삼한인 무주 한풍루, 남원 광한루, 전주 한벽당 중에서도 으뜸으로 꼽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임진왜란 당시 왜군의 방화로 소실되고 보수 과정을 거치면서 수난을 겪기도 했습니다. 조선시대 건축 양식과 품격을 간직하고 아름다움을 인정받아 지난해 유월 국가지정문화재 보물로 승격됐습니다. 인고의 세월을 거치면서 더욱 위풍스럽고 단단한 모습을 지닌 한풍루. 한풍루는